한 팀을 바꿀 수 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OX, OX 쪽입니다. OX 잡을 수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타구 방향이 좋았어요. 힘을 빼고 스윙했기 때문에 좋은 타구가 나왔네요.
절묘한 코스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이런 안타는 투수를 힘들게 하는 안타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2루 2루.
포수라고 쉽게 승부하면 안 되는 선수가 바로 이만수 선수거든요.
투수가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했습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절묘하게 작은 거인 손아섭 선수. 그의 짧고 경쾌한 스윙은 투수가 벌벌 떨게 만듭니다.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 삼진아웃.
절묘하게 공을 던지네요. 타자는 바라만 보고 있어요.
양현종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국가대표 최고의 좌완 에이스, 빠른 공과 체인지업을 겸비한 양현종 선수입니다.
이 투수 카운트 잘 잡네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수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타자 그냥 공을 바라봅니다. 아웃입니다.
지금
타석의 김재박 선수입니다.
개구리 번트로 대한민국 야구를 살린 김재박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타자의 허를
타석의 김상훈 선수입니다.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경기 끝났습니다.
결국 승부가 나네요. 양팀 선수들, 또 감독, 그리고 야구팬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김태균 해설위원.